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호텔 서울 드래곤 시티로 가실
저희 눈에 보이는 것보다 이게 더 예뻐 보이지 않아요? 너무 날씨 좋아 보이는데.
옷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조작이야. <laughs> 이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캡처해야겠다.
박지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재윤 법우님. 안녕하세요. 백수정 법우님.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무슨 산이야 저거?
우와.
그거는 운악산.
운악산이요?
포천 운악산.
어, 포천이요? 여기서 보이는구나.
그래, 백일 호.
네, 감사합니다. 혹시 같이 찍어도 되나요?
네.
와. <laughs> 백일 호. 두둥탁. 어, 안 보여요. 오! 깔끔한데요? 들어가세요. 우리 옷 갈아입고 사진 찍을래요? <laughs>
일본으로 유학 가려고 그랬었는데.
우와.
네. 맞아요. 아, 네, 제가 일본으로 유학 가려고 그랬어요.
나 어디든 가고 싶었는데.
나도, 나도 교환학생.
<laughs> 나도 근데 내 영어가 안 돼서. 아유.
아닌데요? 아닌데?
한 개의 반야심경 있으면 어, 거룩한 부처님, 그리고 거룩한 가르침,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한다고 하면서 귀할 귀한
아, 눈 사이 이렇게. 네.
어, 하나, 둘, 셋.
아, 이 학번.
네.
이게 발, 발끝에 맞춰줘야 되나?
양끝.
일이신
오케이, 뭐 일단 됐어. 스님이랑 조 한 스무 명? 이십, 이십 명 정도를 짜서. 아, 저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이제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면은 이동을 하면은 다른 조를 받아서 또 시켜야 돼요. 음. 그래서 마지막 오는 조 할 때 저도 같이 써서 걸고.
밥 안 먹었대요.
찍는 거예요?
근데 맨날 찍어놓고 편집을 안 해서 <laughs> 찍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일 박 이 일 동안 찍으니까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 이러면서.
뭐라도.
오월, 오월 오, 브이로그 해서 템플스테이도 다, 또 다녀왔어요.
이달의 정리 막 이러면서. 이 총 몇 개지?
저 이런 거 익숙해요.
아, 그래요?
다들 아니, 만드는 거 말고 공장 돌리는 거.
저는 안 익숙해요. 아, 맞아요. 공장 유명하잖아요. 거기.
레오 손재주 진짜 좋아요.
음. 어, 형님도 벌써.
레오 연등도 엄청 잘 만들어요.
아, 그,
감사합니다.
그 공...
얍.
이제 끝날 때까지 못 빼요. 차고 있어요.
그 우리 그 곡물을 뭐라 하죠? 옷? 옷? 그 그건
곡물 grain?
Grain, yeah, it's uh similar. Yeah, similar. 그 similar to.
Named 둥글레.
Perennial plant.
What?
들어봤어요?
아니요.
<laughs> 영어로도 모르는.
아침 먹으러 꼭 나오세요. 여러분 오신 숫자만큼 밥을 준비합니다.
네. 네.
안 드신 사람은 비빔밥에 내 접시는 따로 꼭 아침 드시러 오세요. 네. 알람을 맞춰놓고 주무셔야 됩니다.
역시 눈으로 보는 게 더 예쁘다.
맞아.
교환학생 와서 뭐 하기도 전에 코로나 때문에 거의 다 못했죠.
아, 네네, 맞아요. 아, 근데 저는 그 대학생 일 학년 때 코로나가 터졌으니까요.
음.
그 고등학교
아, 저녁약 뜯어야 되는데 점심약 뜯었어. 괜찮겠지? 새벽에 일어나서 먹죠 뭐.
그 대학 장소를 몰라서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가본 거예요, 그러면?
<laughs> 네네, 맞아요.
<gasps>
어, 오지 마, 이렇게 해서.
아, 똑같아요.
예.
아, 온라인이 나아요? 아니면은 가는 게 나아요?
아,
뭐가 더 좋아요?
아, face to face.
아, face to face 더 좋아요?
당연하죠.
그래요?
Face to face.
저는 온라인만 하다가 가니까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일 학년 때는 저는 학교를 나갔으니까 이, 삼 학년 쉬고 지금 나가는 거거든요. 너무 온라인의 달콤함을 알아버렸어.
음.
아,
매력.
E N F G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
자, 첫 번째 레오입니다. 헤드빙고입니다.
아. 오.
오, 약간.
레오 재밌었어요?
네.
진짜요?
어, 안 보여. 어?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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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겠어요?
별은 안 보인다.
제, 그거 손에 뭐가 없어가지고 옮겨줄 순 없다.
음, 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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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깜짝아, 엄마야.
이건 더 심한 거네. 너도 화이팅! 어, 이렇게 일찍 일어났으면 맵모닝 딱인데.
뭐, 뭐, 아, 맥모닝.
딱이지.
맞지. 거기에 라떼.
그거 알지? 근데
아,
맥모닝이 좋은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먹는 그거 하는 게 좋은 거야.
맞아.
아침에 한다는.
아, 날이 진짜 좋다.
<laughs> 한 시간 있다가 산책하러 가요. 근데 다 안 가도 돼요.
한 시간 자야겠다.
응. 이거 너무 시험 기간 마인드 아니야?
얘기를 하면 내 소원 들어줄 시간에 다른 사람도 소원 들어주라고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어 그냥 이제 하는 말은 어 그냥 그냥 뭐 그냥 그죠.
사실 소원은 제가 저희가 이뤄야죠.
어차피 내가 이루는 소원.
<laughs> 어차피 내가 해야 되는 건데.
아, 그럼 맞아요.
이 퍼센트 안 맞춰.
뭐가요?
아, 직화 닭발이 먹고 싶다.
맛있겠다.
전 곡물 닭발이 먹고 싶다.
곡물 닭발.
사실 써도 그게 이백 삼 일 잡잖아.
맞아.
말
있어요.
반말해도 돼요. 해봐요.
야, 뭐야? 왜 공일이야?
빨리 반말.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영상인데?
아,
아, 실망한, 아니. <laughs> 와, 어쩜 이렇게 뻔뻔하게 잘하지? 기념품 손소독제래요.
아,
와.
아, 이십 주년 템플스테이 감사합니다.
<laughs>
만나고 많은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좋은 인연도
묻는 거예요. 응? 그 스테이 스테이. 아, 그 이렇게 오늘까지 아 오늘처럼 그 응?
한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아, 와.
저희.